한국방송통신사 유월 이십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건설 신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만나볼 수 있는 이천십구 경기도 건설신기술 박람회가 평택시 이충레포츠공원에서 십구일 개막식으로 이 일간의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건설신기술, 경기도에서 꽃피운다 라는 주제로 열린 박람회에서는 건설신기술 부스를 구성해 토목 분야, 건축 분야, 기계설비 분야의 건설신기술을 전시합니다. 보도에 안설랑 리포터입니다.
개막 행사에는 이화순 경기도 행정이부지사, 윤학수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장, 조재훈 도의회 건설교통위원장, 오명근 도의원, 정장선 평택시장, 권영화 평택시의회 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올해로 사 회째를 맞는 건설신기술 박람회는 건설 분야 신기술과 신공법을 널리 알리고 실제 공사 적용을 활성화하고자 경기도가 주최하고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가 주관하며 경기도의회와 평택시가 후원하는 행사입니다. 올해 박람회에는 건설신기술 관련 도내업체 오십구 개사 등 칠십여 개 업체가 팔십여 개 부스를 구성하고 다양한 신기술 및 신공법 전시와 시연을 선보이며 참가업체와 바이어 간 비즈니스 상담 기회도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